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어허, 이것 봐라 님 어서오세요. 아, 냉동실에 넣지 마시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니요, 넣지 마시고 그냥 내일 대리점 가서 바꾸세요. 냉동실 넣지 마세요. 그냥 쓰잘데기 없는 그런 하지 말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알았다고요.
그냥 내일 가서 바꾸세요. 냉동실 갔다가 만약에 더 문제 생기면은 못 바꿔요, 핸드폰.
무슨 일이죠? 아, 예.
문제 생기면은 못 바꾸니까 그냥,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문제 생기면 못 바꿔요. 그냥 가져가세요. 가서 그냥 교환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업 끝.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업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coughs>
건설로봇 준비 완료.
9시 저그 성큼 많고.
작업 끝. 예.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업 끝. 뭔 일 있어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coughs>
작업 끝. 후방 지원 대기 중. 아, 예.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붙어볼까요, 송이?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 노트 5가 문제가 많네요.
실시. 예.
어? 아니.
예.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니, 백어프님 항상 같은 빌드라고요? 저 지금까지 이 빌드 안 했었어요. 오늘 이 빌드 처음 하는 건데. 오늘 이 빌드 처음 하는 거라고요.
뭔일 있어요?
오늘 지금까지 게임 방송 보신 분들 한번 이야기 좀 해보세요. 제가 오늘 계속 이 빌드를 했던가요? 저 이 빌드 오늘 처음 하는 겁니다.
뭔일 있어요? 작업 끝. 건설로봇 작업 완료. 예, 예, 예.
아, 평소에는 그렇죠. 평소에는 이렇게 계속 했었죠. 왜냐면 핵을 쏘려면 이 빌드가 제일 좋아요. 핵을 쏘려면.
뭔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입구를 막아야 되기 때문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coughs>
갑니다. 무슨 일이죠?
가자.
광물이 부족합니다.
5시 가자. 7시 가자.
뭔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7시고 7시고.
후방 지원 대기 중. 끝. 뭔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Go go go. 자, 쭉 밀고 들어가자.
뭔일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coughs> Go go go. Go go go. 안으로 쭉.
아군이
후방 지원 대기 중.
좋아. <coughs>
아군이
좋아, 좋아, 좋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업 끝. 후방 지원 대기 중.
나이스, 나이스. <coughs> 엘리 시켜버릴까? 엘리 될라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일 있어요? 뭔일 있어요?
좋아. 살아났는데?
예.
예.
예. 무슨 일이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구 완료.
자, 출동 준비 완료. 예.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예.
의사가 왔습니다.
예, 생방송입니다. 남다롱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바로 치료해드릴게요.
야, 뭐야, 오주야. 뭐야. 야, 너 튕긴 거야? 드랍 핵당한 거야? 뭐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실시. 예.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끝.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자, 치료 시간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대기 중입니다.
출동 준비 완료. 자, 원위치로. 실시. 뭔 일 있어요?
최강님 어서오세요. 아, 핵 20방을 쐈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보다 더 잘하시는데?
후방 지원 대기 중.
바로 치료해드릴게요.
저보다 더 잘하시네요. 아우, 혁이 누나 어서오세요.
부속 건물 완성.
혁이 누나 어서오세요.
연구 완료.
예.
부속 건물 완성.
네, 네. 예.
대기 중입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대기 중입니다.
어디 멀티 했는지 확인 좀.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멀티 했는지 확인 좀. 멀티 확인, 멀티 확인.
건설로봇 준비 완료.
견제 온다.
업그레이드.
견제 아니구나. 갑자기 소리가 안 나. 왜 이래 이거. 쟤 정찰하고 다닌다. <laughs> 빨간색 정찰하고 다녀. <coughs> 9시 한번 가볼까? 왜 이거 소리가 갑자기 안 나오지?
갑자기 스타 소리가 안 나와. 아, lurker 있다, lurker. Lurker 있어, lurker. 아, 우리 혁이 누나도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 누나 고맙습니다. 이거 솔로가 사준 건데, 솔로야, 이거 적축이지, 이거? 적축일 거야, 적축. 적축이에요, 적축. 아, 우리 혁이 누나 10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보다 언제 잠들지 몰라서 별풍선을 쏘신 거예요? 아, 고맙습니다, 누나. 얘 들어볼 것 같아. 왜 갑자기 소리가 안 나? 아, 희한하네. 뭐야, nuclear 터지겠네? 뭐야, 이게 아는 사람인가? 어? 아는 사람인가 본데? nuclear 터지겠네 이러는데? <coughs> 사운드 조절?
건설로봇 준비 완료.
태울까요? 내릴까요?
갑자기 안 나오길래.
어디로 출동할까요?
아, 뻥스 가자.
준비 완료.
아,
완성.
어디로 출동할까요?
이씨.
연구 완료.
통신 상태 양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여긴 못 지켰는데요. 예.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네네.
통신 상태 양호.
견제 조심. 뭐야, 얘.
작업 끝. 뭔 일 있어요?
어디로 출동할까요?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그냥 쏠까?
경로 확인.
다음 임무는
도착. 알았다.
뭐야, 야, 핵 터지기 전에, 야, 리버 핵이 터지네.
진입 중. 알았다. 진입 중. 경로 확인.
야, 여기 끝났잖아.
진입 중. 도착 1분 전. 알았다. 본부. 알겠습니다. 자, 갑니다.
부속건물 완성.
도착 1분 전. 알았다. 본부. 경로 확인. 도착 1분 전.
작업 끝.
아주 쉽고 이걸 원했습니다.
태울까요? 내릴까요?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어디로 출동할까요?
작업 끝.
태울까요? 내릴까요?
상황은 어떻습니까? 바라던 아주 쉽.
통신 상태 양호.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전방의 목표 발견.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좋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단독 작전 맞습니까?
통신 상태 양호.
상황은 어떻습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단독 작전 맞습니까? 아주 쉽고 바라던 바입니다.
좋아.
전방의 목표 발견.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좋아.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탑승 준비 됐나요?
상황은 어떻습니까?
뻥스 가자.
후방 지원 대기 중.
터져라! 셔터.
말씀하십시오.
셔터. 셔터.
작전 말씀하십시오.
좋아.
태울까요? 내릴까요? 알겠습니다.
나이스.
도착 1분 전. 탑승 준비 됐나요?
수신 중입니다, 본부.
태울까요? 내릴까요?
<coughs> 아, 끝났네요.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진입 중.
수고요. 아,
탑승 준비 됐나요?
와. 수고하셨습니다.